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Now,
미군 출신 하버드 교수가 삼십 년 연구 경력을 뒤로하고 한국행을 선언했습니다.
those among you who are defenders of utilitarianism may think that this is an unfair test.
더 놀라운 것은 그가 한국에서 돌아온 후 발표한 연구 결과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해군은 이순신이다라고 했다는데요.
Philip Morris was pilloried in the press, and they issued an apology for this heartless calculation. You may say that what's missing here is something that the utilitarian can easily incorporate, namely,
그의 발표 이후 세계 최고의 대학 교수들까지 앞다투어 한국으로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한 것일까요?
the value to the person and to the families of those who die from lung cancer.
오늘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 미국 명문대 하버드 대학교 강의실.
교수님, 한국이라고 하셨나요? 중국 옆에 붙어있는 그 작은 나라요?
리암이 비웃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런 작은 나라에서 넬슨보다 위대한 해군이 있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데이비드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차분하지만 강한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영국의 저명한 해군 전략가인 코릴의 흥미로운 말을 인용해보죠. 이순신이 동양에서 활동한 것은 인류 해군사에 있어서 큰 손실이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그 순간 강의실이 조용해지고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럼에도 교수님의 표정은 전혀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데이비드 교수는 강단에 서서 학생들의 표정을 하나하나 살폈죠. 해군에서 삼십 년 넘게 복무하다 전역한 후 지금은 하버드에서 군사 전략과 해전사를 가르치고 있는 그의 눈빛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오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군사 역사학자로서 수많은 전쟁과 전투를 연구해왔지만 이 이야기만큼 저를 충격에 빠뜨린 사례는 없었어요. 모든 것은 삼 년 전 학기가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해군 전략의 역사에 관한 강의를 준비하던 중이었죠. 매년 같은 내용을 가르치는 것이 지루해져서 새로운 자료를 찾고 있었어요. 영국의 넬슨 제독, 미국의 페리 제독 같은 서양의 유명한 해군 영웅들은 이미 교과서에 충분히 다뤄져 있었습니다. 그날 도서관에서 우연히 작은 책자를 발견했어요. 동아시아 해전사에 숨겨진 거인들이란 제목이었죠. 호기심에 책을 펼쳐보았고 그 순간 제 학문적 여정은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책의 세 번째 장에는 이순신, 패배를 모르는 장군이라는 제목이 붙어 있었어요. 처음엔 그저 호기심으로 읽기 시작했지만 페이지를 넘길수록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열두 번의 해전을 치르고 열두 번 모두 승리한 장수라니 말도 안 되는 기록이었죠. 연구실로 돌아온 저는 즉시 더 많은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해군 역사학자 사무엘 모리슨이 쓴 글도 찾아냈어요.
이순신의 전투 기록은 세계 해전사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운 위대한 업적이다. 이건 단순한 찬사가 아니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정말 대단한 인물이라는 확신이 들었죠. 그날 밤 연구실에서 밤을 새워가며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이순신이 개발한 거북선이라는 세계 최초의 철갑선, 임진왜란 당시 일본의 침략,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라를 구한 이야기까지 모든 것이 놀랍고 경이로웠어요. 다음 날 아침 첫 번째 강의를 앞두고 있었죠. 강의실에 들어서자 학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평소처럼 수업을 시작하려다 문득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해군 지휘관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학생들의 대답은 예상대로였죠. 대부분 영국의 넬슨 제독을 이야기했습니다. 몇몇은 미국의 페리 제독이나 니미츠 제독을 언급하기도 했어요. 그때 조용히 앉아있던 한 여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저는 한국의 이순신 장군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이순신이 누구냐는 표정으로 그 학생을 바라보았죠. 한국계 미국인 해나 정이었습니다. 해나의 눈빛에서 자신감이 느껴졌어요.
해나, 어떻게 이순신 장군에 대해 알고 있죠?
저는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자주 이야기해 주셨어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영웅이니까요. 열두 번의 해전을 치르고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으며 세계 최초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발명한 장군입니다. 그 순간 제 강의 계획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서양 중심의 해군사에서 벗어나 세계적인 시각으로 해군 전략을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이순신 장군입니다. 학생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 역시 이 결정이 제 학문적 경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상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진실을 찾아가는 역사학자로서 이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이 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해나가 다가왔습니다. 교수님, 제가 도울 일이 있을까요? 어머니께서 가지고 계신 한국어 자료들이 있어요.
그럴래? 사실 내가 읽은 영어 자료는 너무 제한적이야. 한국어 자료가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제 목소리에 흥분이 묻어났습니다. 해나의 눈이 반짝였어요. 물론이죠. 사실 제 외할아버지가 한국 해군 장교셨어요. 항상 이순신 장군을 롤모델로 삼으셨다고 해요. 그 순간 저는 이것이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선 특별한 여정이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해나와 함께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여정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이 여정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해나와 함께 연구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하버드 도서관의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고 수많은 자료들을 펼쳐놓고 있었죠. 해나는 어머니에게서 받은 한국어 자료들을 하나씩 번역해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교수님, 여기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라는 전쟁 일기가 있어요. 장군이 직접 쓴 기록이라 사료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해나가 작은 책자를 건네주었죠. 그 일기를 통해 이순신이라는 인물의 또 다른 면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단순한 전쟁 영웅이 아니라 깊은 인간적 고뇌와 철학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나라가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원칙을 지켰던 모습이 인상 깊었죠. 연구가 깊어질수록 놀라운 사실들이 계속 드러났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일본의 침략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어요. 십오만 대군이 한반도를 침략했고 조선의 육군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죠. 수도 서울이 함락되고 왕이 피난을 떠날 정도였으니까요.
해나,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
궁금증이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해나는 미소를 지으며 지도를 펼쳤어요. 바로 이 남해안의 지형 때문입니다. 수많은 섬과 좁은 해협이 있어서 일본군의 수적 우세를 무력화시킬 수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순신 장군의 천재적인 전략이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그의 혁신적인 사고방식이었어요. 거북선이라는 세계 최초의 철갑선을 직접 설계하고 건조한 사실은 당시 시대상을 고려하면 믿기 어려운 업적이었습니다. 영국의 마이클 브린이 말했듯 이순신은 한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며 그의 업적은 서양에서도 높이 평가받아야 한다는 말이 실감났죠. 우리의 연구는 점점 학과 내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학과장인 윌슨 교수가 제 연구실을 찾아왔어요. 데이비드, 동양의 군사 역사가 그렇게 중요한가? 우리는 서양 군사 역사학과야. 넬슨이나 나폴레옹처럼 검증된 인물들을 가르쳐야 하지 않겠나? 윌슨의 목소리에서 불만이 느껴졌습니다. 당황스러웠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죠.
교수님, 이순신 장군은 넬슨보다 이백 년이나 앞서 혁신적인 해군 전략을 개발했습니다. 그의 업적을 연구하는 것은 군사 역사의 균형 잡힌 시각을 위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윌슨 교수는 코웃음을 치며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욱 확신이 들었어요.
이 연구는 계속되어야만 했죠. 해나와 함께 이순신 장군의 주요 해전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옥포해전, 사천해전, 그리고 명량해전은 해군 전략의 교과서적인 사례였어요. 학생들에게 이런 사례를 가르친다면 그들의 전략적 사고가 얼마나 확장될까 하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학과 내에서 반대 의견이 커져가는 가운데 저와 해나는 더욱 깊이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특히 명량해전은 군사 전략의 관점에서 보면 거의 기적과도 같은 사건이었죠. 단 열세 척의 배로 삼백삼십삼 척의 일본 함대를 물리쳤다니 처음 들었을 땐 믿기 어려웠어요.
해나, 이건 과장된 기록 아닐까? 너무 비현실적으로 들리는데.
제 의심은 정당했습니다. 역사학자로서 사실 검증은 필수니까요. 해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어요. 아닙니다, 교수님. 일본 측 기록에서도 이 전투의 참패를 인정하고 있어요. 여기 도쿄대학의 자료를 보세요. 일본 기록을 살펴보니 확실히 명량해전에서 큰 피해를 입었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승리가 가능했을까? 우리는 명량해협의 지형과 조류에 주목했어요. 교수님, 이 해협은 폭이 좁고 조류가 매우 빠릅니다. 한 시간에 방향이 바뀌는 특이한 조류 패턴이 있죠. 이순신 장군은 이 지형과 조류를 완벽하게 활용했어요. 해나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순신은 좁은 해협에 배를 일렬로 배치하여 일본 함대가 한꺼번에 공격할 수 없게 만들었죠. 게다가 조류의 방향이 바뀌는 시간을 정확히 계산해 적군이 불리한 상황에 처하도록 유도했습니다. 현대 해군 전술에서도 배울 점이 많은 전략이었어요. 연구를 진행하던 중 학과 세미나에서 발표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동료 교수들은 제 연구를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죠. 세미나장에 들어서자 긴장감이 느껴졌어요. 오늘 밀러 교수님께서 동양의 해군 장수에 대해 발표해 주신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 서양 해군사 연구에 얼마나 관련이 있을지 기대되는군요. 윌슨 학과장의 비꼬는 듯한 소개에 청중들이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발표를 시작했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넬슨보다 이백 년 앞서 혁신적인 해군 전술을 개발한 인물을 소개하려 합니다. 그의 이름은 이순신입니다. 프로젝터에 명량해전의 전략 다이어그램을 띄웠죠. 해나가 준비한 시뮬레이션 영상도 보여주었습니다. 좁은 해협에서 빠른 조류를 이용해 적선을 각개격파하는 전술은 분명 천재적인 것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이 개발한 학익진 전술은 오늘날 미 해군의 집중 포화 전술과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그가 사백 년 전에 이미 현대 해군 전술의 기초를 닦았다고 볼 수 있죠. 제 설명에 청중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특히 거북선의 구조를 설명할 때는 공학과 교수들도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철판으로 덮인 갑판, 포를 쏠 수 있는 전략적 배치, 그리고 뱃머리의 충각은 당시로서는 혁신적인 설계였습니다. 거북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당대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이는 오늘날로 치면 스텔스 함정의 등장과 같은 혁명적 사건이었죠. 제 말을 들은 한 공학 교수가 감탄의 말을 내뱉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예상과 달리 많은 질문이 쏟아졌어요. 특히 해군 출신 교수들은 이순신의 전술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학문적 호기심이 느껴졌죠. 밀러 교수, 정말 흥미로운 발표였소. 이순신의 전술이 현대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에 대해 더 연구해볼 가치가 있겠군요. 해군 전략 전문가인 피터슨 교수의 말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세미나가 끝난 후 해나가 다가왔어요. 그녀의 눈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교수님, 정말 훌륭했어요. 이제 모두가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알게 되었네요. 세미나 이후 학과 내에서는 의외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부 교수들은 제 연구에 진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지만 전통적 관점을 고수하는 이들의 반발도 커졌어요. 윌슨 학과장은 공개적으로 비판하기 시작했죠. 밀러의 연구는 학문적 객관성이 결여되어 있소. 동양의 신화적 영웅을 실제 역사적 인물과 동등하게 비교하는 것은 위험한 시도입니다. 윌슨의 말이 교수 회의에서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슴이 무거웠지만 물러설 수 없었어요. 더 많은 증거, 더 객관적인 자료가 필요했습니다. 해나와 함께 영국 해군 기록 보관소를 방문하기로 결정했죠. 런던에 도착한 우리는 그린위치 해군 박물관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에는 십구 세기 영국 해군 관련 문서가 보관되어 있었어요. 어쩌면 넬슨 시대의 영국 해군이 이순신에 대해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희미한 가능성을 좇았죠. 교수님, 여기 뭔가 있어요. 서류 더미를 뒤지던 해나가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녀가 발견한 것은 천칠백구십오 년 작성된 보고서였어요. 영국 동인도 회사의 장교였던 윌리엄 발라드의 보고서였습니다. 그는 일본을 방문한 후 조선의 해군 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었죠. 조선의 이 제독이라 불리는 인물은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공포와 존경의 대상이다. 그의 혁신적인 거북배는 우리 해군도 연구해볼 가치가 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이었어요. 발라드는 이어서 이렇게 적고 있었습니다.
영국인들에게 넬슨과 같은 위치에 있는 인물이 다른 나라에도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지만 만약 그런 인물이 있다면 그는 분명 아시아 출신의 위대한 해군 사령관일 것이다. 명확한 증거를 찾았다는 기쁨에 해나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연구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발견이었죠. 런던에서의 시간을 더 활용해 대형 박물관도 방문했어요. 거기서 또 하나의 놀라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본 도자기 컬렉션 중에 임진왜란을 묘사한 접시가 있었죠. 거기에는 분명히 거북선과 이순신으로 보이는 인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해나, 이건 대단한 발견이야. 일본인들이 적국의 장수를 도자기에 새길 정도였다면 그는 정말 경외의 대상이었던 거야.
제 흥분에 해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버드로 돌아온 우리는 즉시 새로운 논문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순신과 넬슨 교차하는 두 해군 전략의 계보라는 제목의 논문이었죠. 연구 내용에는 발라드의 보고서와 일본 도자기의 발견도 포함시켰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의 연구 결과를 세계에 알리는 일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세계 해군사 학회에서 이순신 장군에 대한 특별 세션을 준비하기로 했어요. 해나와 함께 밤낮으로 준비했죠. 이 발표가 학계의 인식을 바꿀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세계 해군사 학회가 열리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해군 박물관 대강당에는 전 세계에서 모인 군사 역사학자들로 가득 찼어요. 긴장된 마음으로 발표 자료를 최종 점검했죠. 해나도 무대 뒤에서 떨리는 표정이었습니다. 걱정 마, 해나. 우리는 충분히 준비했어. 이순신 장군의 진가를 세계에 알릴 시간이야. 제 말에 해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어요. 사회자의 소개가 시작됐습니다. 다음은 하버드 대학교의 데이비드 밀러 교수와 해나 정 연구원의 발표입니다. 잊혀진 해군 전략의 거장 이순신과 넬슨의 비교 연구에 관한 내용입니다. 무대에 올라서자 수백 명의 시선이 저희에게 쏟아졌어요. 심호흡을 하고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서양 중심의 해군사에서 숨겨진 보석 같은 인물을 소개하려 합니다. 그는 넬슨보다 이백 년 앞서 혁신적인 해군 전략을 개발했으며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십이 번의 해전에서 승리한 놀라운 인물입니다. 프로젝터에 이순신의 초상화와 거북선 도면이 나타났습니다. 청중들의 눈빛이 호기심으로 빛났어요. 발표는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이순신의 생애, 전략적 천재성, 그리고 특히 명량해전의 사례를 자세히 설명했죠. 해나가 준비한 컴퓨터 시뮬레이션은 좁은 해협에서 조류를 이용해 승리한 전술을 생생하게 보여주었어요. 여러분, 이순신 장군이 개발한 이 전술은 현대 해군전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미 해군 전술 매뉴얼에도 유사한 개념이 포함되어 있죠. 저의 설명에 미 해군 관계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결정적 증거를 공개했어요. 영국 동인도 회사의 장교 윌리엄 발라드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영국인들에게 넬슨과 같은 위치에 있는 인물이 다른 나라에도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지만 만약 그런 인물이 있다면 그는 분명 아시아 출신의 위대한 해군 사령관일 것이다. 청중들 사이에서 놀라움의 표정이 번졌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많은 질문이 쏟아졌어요. 특히 영국 해군 역사 전문가인 스미스 교수의 질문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밀러 교수님, 훌륭한 발표였습니다. 넬슨과 이순신 장군 사이에 이렇게 놀라운 전략적 유사성이 있다는 사실이 흥미롭군요. 혹시 넬슨이 간접적으로라도 이순신의 전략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 질문은 저희도 생각해보지 않은 새로운 관점이었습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발라드의 보고서가 천칠백구십오 년에 작성되었고 넬슨의 주요 전투는 그 이후에 벌어졌으니까요. 추가 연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학회가 끝난 후 여러 언론사에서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어요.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심지어 비비씨까지 저희의 연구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드디어 세계적 주목을 받기 시작한 거죠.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해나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제 외할아버지와 한국의 영웅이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될 줄 몰랐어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니야, 해나. 내가 오히려 고마워해야 해. 넌 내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줬어. 역사는 항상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주었지. 학회 다음 날 하버드 총장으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밀러 교수, 축하합니다. 당신의 연구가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군요. 우리 대학의 동아시아 해군사 연구소를 설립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제안은 꿈만 같았습니다. 몇 개월 전만 해도 학과 내에서 비웃음을 샀던 연구가 이제는 새로운 학문 분야를 개척하게 된 거죠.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이 마침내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해나와 함께 축하 만찬을 하며 다음 계획을 논의했어요. 이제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현대 해군 교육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연구해야 해. 제 말에 해나는 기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워싱턴 디씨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역사의 진실을 찾아 나선 여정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 몰랐죠. 이순신 장군, 그 위대한 전략가의 정신은 사백 년의 시간을 넘어 여전히 우리에게 귀중한 가르침을 주고 있었습니다.
연구 성과가 국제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한국 정부로부터 특별한 초청을 받았습니다. 해군 참모총장이 직접 서명한 편지였죠. 한국 해군사관학교에서 특별 강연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고국에서 그의 전략을 강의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어요. 해나, 우리가 한국에 가게 됐어. 내 어머니의 고향이자 이순신 장군의 나라에서 강연하게 됐다니 믿어지지 않는군. 흥분된 목소리로 해나에게 전화했습니다. 해나의 목소리도 들뜬 기분으로 가득했어요. 교수님, 정말 꿈만 같아요. 외할머니께서도 너무 기뻐하세요. 할머니가 살고 계신 진해는 해군사관학교와 가까운 곳이니 꼭 들르자고 하셨어요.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강연 자료를 다시 한번 검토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특별했어요. 이순신 장군의 후예들에게 그의 전략적 천재성을 이야기하는 것이니까요. 부담감도 컸지만 그만큼 보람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한국 해군 장교들이 우리를 맞이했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존경과 호기심이 느껴졌습니다. 해군사관학교로 향하는 차 안에서 함께한 한국 해군 대령이 말했죠. 교수님의 연구 덕분에 우리 해군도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새롭게 재조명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현대 해군 전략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어요.
과찬이십니다. 저는 단지 역사적 진실을 찾아 연구했을 뿐입니다.
오히려 한국 해군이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이어받아 발전시켜 온 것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해군사관학교에 도착하자 웅장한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 위엄 있는 모습 앞에서 잠시 숙연해졌어요. 사백 년 전에 그 장군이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강당은 사관생도들과 현역 장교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진지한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강연을 시작하기 전 사관학교 교장 제독이 우리를 소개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데이비드 밀러 교수님은 서양 학계에 이순신 장군의 전략적 천재성을 알리는데 큰 공헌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오신 해나 정 연구원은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이 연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셨습니다. 강단에 올라 청중을 바라보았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이순신 장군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미국에서의 강연과는 다른 특별한 에너지가 있었죠. 여러분, 저는 서양 중심의 해군사를 가르치던 평범한 교수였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이순신 장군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의 전략적 천재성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서양학자의 눈으로 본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넬슨과 이순신의 비교 분석, 명량해전의 전술적 천재성, 그리고 현대 해군 전략에 주는 함의까지 설명했어요.
특히 거북선의 혁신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청중들의 호응이 뜨거웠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당대의 기술로 철갑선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마치 오늘날 스텔스 기술을 도입한 것과 같은 혁명적인 사건이었죠. 그의 혁신 정신은 현대 해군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강연이 끝난 후 질의응답 시간에 한 젊은 사관생도가 질문했어요. 교수님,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 중 현대 해군 장교들이 가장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순신 장군의 원칙을 지키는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국가의 위기 상황에서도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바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런 원칙과 용기는 모든 시대, 모든 국가의 군인들에게 필요한 덕목입니다. 강연 후 해나의 외할머니가 계신 진해로 향했습니다. 노부인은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구십 세가 넘은 고령이었지만 눈빛은 또렷했죠. 밀러 교수님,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세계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부인의 말씀에 고개를 숙였어요. 그날 저녁 해나의 외할머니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젊은 시절 해군 장교였던 해나의 외할아버지 사진이 있었어요. 놀랍게도 그 옆에는 거북선 모형 앞에서 찍은 사진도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항상 이순신 장군을 존경하셨어요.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후예라고 자주 말씀하셨죠. 해나의 목소리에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그 순간 이순신 장군의 유산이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지금도 살아있는 정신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의 전략과 리더십은 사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미국인이면서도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에 자랑스러움을 느끼고 있다니 사연을 들은 모두가 자부심과 뿌듯함으로 가득하겠네요. 다음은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어떤 놀라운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